자, 자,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. 잘 봐요. 선생님이 이렇게 했, 했어요. 요각의 크기가 아, 한 삼십 도? 아니, 삼십 도만 아, 그냥 A라고 할게요.
사십오 도.
이 각의 크기가 A예요. 이 각의 크기가. 맞아요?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한 요 정도가 선생님 사람 손이긴 한데 최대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A예요. 맞아요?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너네한테 설명을 해야 되니까 정신 좀 차려봐. 민재 눈을 똑바로 떠야지. 자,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이런 건데, 자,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요거 두 개의 원이 똑같은 원이에요. 똑같은 원인데 중심각의 크기가 똑같은 거야. 근데 위치가 달라. 얘는 살짝 위쪽이고 얘는 살짝 왼쪽으로 되어 있어. 맞아? 그랬을 때 중심각은 같아, 얘들아. 어? 듣고 있니? 자, 그랬을 때 이 호의 길이와 이 호의 길이가 어떨까요? 위치가 다른데, 수환아?
길이 같아요.
위치가 달라. 근데 길이가 같을까? 같아요. 맞아요. 같아요. 현의 길이는 어떨까? 요렇게 요렇게 한 현의 길이랑 요렇게 가는 현의 길이가 어떨까?
같아요.
같아요.
이
맞아요? 자, 그러면 잘 봐. 이번에는 자, 요렇게 했을 때 요만큼이 A잖아. 요만큼이 A잖아. 맞아? 얘를 또 했어. A를 또 했어. A를 또 했어. 맞아? 그러면 요, 요렇게 했을 때 호의 길이와 여기 호의 길이가 어때야 돼?
같아요.
같아야 되죠. 그럼 여기도 여기 요렇게 했을 때 요 호의 길이와 이 호의 길이도 어떻게 해야 돼요?
같아요.
같아야 되죠. 그럼 생각해봐. 중심각이 A였죠. 얘는 지금 중심각이 몇 A예요? 요렇게 계산하면 중심각이 이 에이, 두 배가 됐죠.
이 에이.
중심각이 두 배가 되니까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됐어요?
두 배.
두 배가 됐어요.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다 하나 더 그어. 그래서 여기도 A야. 그러면 이렇게 추가되는 호의 길이도 똑같겠죠? 그죠? 그러면 호의 길이가 중심각이 몇 배가 됐어? 세 배. 그러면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되겠어?
세 배.
세 배. 그러니까 중심각이 늘어나는 것과 호의 길이, 빨간색이 늘어나는 건 어때요?
같아요.
똑같이 늘어나죠? 만약 줄어들면 똑같이 줄어들 거야. 근데 현의 길이 어떨까? 우리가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요. 중심각이 같으면 현이 같은 건 맞아. 근데 중심각이 두 배가 됐죠. 그러면 현이 요렇게 요렇게가 현이에요?
음, 쭉.
저렇게 안 하죠? 어떻게 해?
이렇게 해버리죠. 그러면 현이 줄지는 않아. 늘어나기는 해. 근데 중심각이 두 배가 됐지. 현도 두 배가 될까?
아니요.
두 배보다 작죠? 요렇게 두 개 더한 게 두 배인데 얘는 다이렉트였으니까 좀 더 짧을 거 아니야. 맞아? 얘 봐봐. 얘는 어때? 얘는 이렇게 가면 얘는 세 배 돼요?
짧아요.
더 짧아지죠? 그러니까 잘 봐. 선생님이 하는 말 들어봐요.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는 비례한다. 이거 어떨까? 자, 비례한다라는 게 뭐냐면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호도 두 배가 되는 거야. 중심각이 세 배가 되면 호도 세 배가 되는 거야. 이게 비례야. 비례해요? 비례해? 비례하죠? 똑같이 배수가 맞죠? 자, 그러면 두 번째. 중심각이 커지면 호의 길이도 늘어나요. 맞죠? 중심각이 늘어나면 호의 길이도 늘어나죠? 맞아? 자, 현으로 할게, 현. 현의 길이하고 중심각이에요. 중심각이 커지면 현도 길어져요. 맞아요, 틀려요?
틀려요.
맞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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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길어지기는 하지. 그죠? 길어지기는 해. 근데 중심각이 세 배면 현도 세 배 돼요?
아니요.
중심각이 두 배면 현도 두 배 돼요? 아니죠? 아니죠? 그러니까 비례한다고는 말할 수 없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페이지 구십육 쪽에 나와 있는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구십육 쪽에 나와 있는 말 중에 자, 이 번에 일 번에 이 번에 하이라이트 표시되어 있죠? 뭐하고 뭐가 비례해요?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뭐까지?
우와, 넓이.
넓이까지. 호의 길이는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준 거고 넓이도 저런 식으로 따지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. 정비례해. 그러니까 중심각이 두 배 되면 호도 두 배, 넓이도 두 배. 중심각이 세 배 되면 호도 세 배, 넓이도 세 배가 되는 거야. 이해갑니까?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. 중심각이 늘어나면 현도 길어는 져요. 현의 길이도 길어져. 맞아? 그런데 중심각과 현의 길이가 정비례합니까? 정비례해요? 중심이 두 배 늘어나면 현도 두 배씩 늘어나요? 그건 아니죠? 맞아? 그래서 그거는 알아두도록 합니다.
됐습니까? 자, 개념 익히기까지 그냥 한 방에 할게요. 자, 삼 번에 일 번 보시면 왼쪽에는 중심각이 사십 도죠. 근데 오 센티미터지. 오른쪽은 중심각이 몇 도야?
팔십 도.
팔십 도야. 그러면은 두 배 됐네? 그러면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돼야 돼?
두 배.
두 배. 그러면 x는 얼마다?
십 센티미터.
십. 그렇죠. x는 십. 이 번. 요 왼쪽 아래로 그려지는 노란색 부채꼴은 중심각이 오십 도죠. 오른쪽 위에 그려지는 보라색 부채꼴은 중심각이 백오십 도니까 몇 배야?
세 배.
그 넓이도 몇 배가 돼야 돼?
세 배.
세 배. 오십 도일 때 넓이가 십이죠. 그럼 백오십, 백오십 도일 때 넓이는 얼마가 돼야 돼?
삼십육.
삼십육이 돼야죠. 됐습니까? 삼 번. 왼쪽에 삼십 도일 때 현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죠. 근데 오른쪽도 정확히 몇 센티미터예요?
이 센티미터.
그러니까 오른쪽도 중심각이 삼십 도죠? 그러니까 현의 길이는 똑같아야죠? 중심각이 같으면 현의 길이 같은 건 맞아. 그죠? 중심각이 늘어나면 현의 길이도 늘어나. 근데 비례해서 늘어나는 것만 아닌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얘가 삼 번은 중심각이 삼십 도로 둘 다 같기 때문에 현의 길이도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삼 번은 x가 얼마다? x 얼마예요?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지. 알았냐? 알았어요? 네.